시작하죠. 안녕하세요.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. 자, 오늘은 테스터, 테스트 서버 패치 일입니다. 자, 스우가 변경이 되었고요. 리마스터가 되었다고 하는데 하드에 들어가서 패턴 좀 여러 가지 좀 체크하는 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고 어, 뭐가 있네요. 입장하면 이렇게 뜨는구나. 오, 이게 입장 컷신인가 봅니다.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새로 추가된 것 같아요. 어디를 쳐야 되지? 어우, 뭐야, 가운데에서 뭔가 나왔네요. 레이저랑, 아, 어우, 아, <laughs> 이런 식인 건가? 일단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오, 전류 방출? 아, 아, 오, 뭐 한 것도 없는데 즉사질이야. 재밌네요. 쉘터 좀 써볼까요? 나는, 오, 하고, 바닥에서 뭐가 튀어나오고, 쉘터 안에 있으면 뭘 좀 방어할 수 있는지 봅시다. 이거는 맞고, 음, 대부분의 패턴은 피격당하는 건가? 나는 좀 패턴 좀 사근사근 보고 있어요. 어허, 오, 여러 번 타격 들어오네. 아까 전류방출 개시에서, 오, 오, 뭔가 사슬 공격 되게 많이 생겼어. 전류방출도 죽나? 아, 이거 죽네. 앵감은 되는데 전류방출을, 전류방출이 상당히 위험해 보입니다. 쉘터로 막히는 게 없어진 것 같은데 거의. 대부분의 패턴을 지금 다 막고 있어요. 쉘터로 막히는 패턴은 크게 없어 보이고, 이런 것들은 저 깜빡깜빡거릴 때 좀 피해야 될 것 같고, 크게 낙하물, 아, 바닥에 폭발 표시 있는 것들 좀 조심해주고, 그 다음에 요거 타겟 lock on 될 때마다 한 번씩 피해주고, 일단은 넓은 맵을 이용하는 뱀의 특성상 심하게 어려워 보이는 건 없어 보이긴 합니다. 일단 일 패라서 그런 것도 있을 텐데, 요거는 저거 조준하고 있을 때는 좀 조심해줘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전류방출 개시 때 이렇게 위쪽으로 해서 좀 띄워주면 될 것 같고, 전류방출 개시 떴을 때 이제 위점 이연태 써주면 됩니다. 대부분의 패턴은 이렇게 좀 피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러고 지뢰 일부러 밟아서 피해주고, 그 다음에 폭격 같은 거 이렇게 피해주고, 이렇게 좀 진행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스퍼트 좀 활용해주면 좋고요. 이것들 좀 조심해줍시다. 쉴드도 만드네. 하고 요거 조준됐을 때 스퍼트랑 텔포 좀 활용해서 피해주면 좋습니다. 조준당했을 때 이런 식으로 좀 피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, 요거 스턴 걸리니까 좀 조심해주긴 해요. 그래서 저격할 때 이제 이렇게 스퍼트로 해서 피해주고, 낙하물 전류 방출 개시 때 이렇게 뛰어서 위점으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. 위점만 그냥 활용하면 되니까. 일 패는 종료됐고요. 자, 이제 이 패.
자, 일 패가 그런 패턴인 것 같아요. 일 패는 뱀의 기동성으로 플레이하면 크게 어려울 건 없어 보입니다.
목표 확인 완료.
어, 그래도 확실히 이전보다는 좀 느낌이 많이 다르긴 하네요.
대상을 제거한다.
자, 다음 스우가 위에 있는 건가? 아, 이렇게 발판이 있고 이렇게 이동하네요. 여기도 계속 뭔가 주기적으로 공격하는 건 있어 보여요. 쉘터가 쿨이 돌았나? 쉘터 쿨 좀 잠깐만 체크해 볼게요. 어, 돌아, 아직 십칠 초 정도. 오케이. 쉘터 쿨 타임 돌면 체크하도록. 아, 이거 똑같이 있네. 요것도 마찬가지 저격 당할 때마다 작업해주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위에서 보통 그냥 하면 될 것 같고, 위험해 보여서 일단 피했는데요. 음, 본체 요것도 맵 패턴 위주로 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러면 아! <laughs> 음, 아, 요건 좀 아프네. 잠깐만요. 이거 밀격인가? 자, 깜빡깜빡거릴 때 이동 딱 해주면 됩니다. 어, 밀격은 또 있네요. 밀격 없어진 줄 알았는데, 서, 섬멸? 섬멸? 어, 잠깐. 어허. 오, 잠깐 뭐야. 아! 아, 이게 죽는 거군. 오케이. 저거 표시되는 지역 조심해줘야 돼요. 일단은 패턴 좀 파악하려고 하고 있고, 저 게이지가 뭐가 있나 본데? 요거 게이지를, 아, 이게 그 즉사인가 보다. 제가 잘 확인 아까 잘 못했던 건데. 알터랑 이렇게 해서 좀 써주도록 하고, 어, 이렇게 해서 빠르게 이동해주고, 오케이. 이렇게 하면 안전지대가 이렇게 딱 갈리는 것 같기는 해요. 여기 있으면 갈린다, 갈린다. 근데, 으. 일단 물약 빠르게 먹어주고, 요거 밀격인 건가? 패턴에 대한 파악. 밀격을 중간에 한 번씩 씁니다. 보면은. 일단은 해가지고, 예, 요런 거, 이거 생기면 슬로우랑 피가 조금씩 깎이네요. 어, 저거 그냥 광역 데미지기고, 오! 뭐, 뭐가 날렸는데? <laughs> 날아가는 것도 중간에 있나봐요. 슬슬, 어, 텔포도 있네요. 아, 텔포 아까 있었지, 맞다. 가급적 여기 일 층에서 싸워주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긴 합니다. 그런 부분에서. 여기 좀 제약 걸리면은 조심해주면서 싸워주도록 해요. 자꾸 깜빡깜빡거릴 때 이렇게 이동해주고, 거리 약간씩 두면서 싸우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알터 쪽으로 유도하려면. 계속 좌우 이동하면서 하면은 크게 어려울 건 없어 보여요. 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삼 패겠죠.
심각한 손상 발생. 비상체제 가동.
이제 삼 패. 아, 이런 입장 컷신 있으면은 <laughs> 극딜 버프 쓰고 있을 때는 좀 많이 아쉬울 것 같긴 합니다.
통제불가. 최종 건드기
상당히 좀 delay도 있는 편이긴 해요. 자, 일단은 가급적 바닥에서 싸우는 플랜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딱 봐도 위협적인 패턴. 어우, 바로 즉사랑 어, 깜빡깜빡이랑 쓰네요. 일단은 여기서는 긴템이 좀 더 좋을 것 같네. 어, 한 번 더 하고 깜빡깜빡이. 어? Ethereal Form. 오씨, 잠깐. 아, 에테폼 안 들고 왔다. 잠깐만요. 뭐 좀 위험해 보이죠? 일단은 패턴에 자꾸 폭격이 떨어지니까 조심해야 합니다. 가만히 있을 순 없을 것 같아요. 계속 움직임이 좀 필요해 보이고, 자, Ethereal Form을 지금 안 들고 온 관계로 잠깐만요. 일단 피하면서 진행합시다. 에테폼을 껴주면 좋을 것 같죠? 어, 되게 좀 껄끄럽네요. 일단은 헬포 부스트만 써서도 여기 올라갈 수는 있는데, 아, 여기는 원래 못 올라가는 발판이고 헬포 부스트 정도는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좀 껄끄러운 패턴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. 어, 프로토콜 조심해야 돼요. 여기 즉사라서 저쪽 가면 안 됩니다. 와. 그래서 틈새로 잘 이동하면서 플레이해야 되겠고, 일단은 좀 안전한 공격은 거의 우측 구석에서 행하는 일이 될 것 같긴 해요. 밀격도 좀 있으니까 조심해줘야 되고, 계속 주기적으로 움직이는 걸 필수로 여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고, 섬멸 프로토콜 조심해주고, 으아, 저기 저쪽, 저쪽으로 가면 안 돼요. 밀격 같은 거 안 당하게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좀 해주면 좋고요. 해서 깜빡깜빡거릴 때 이동 딱 해주면 됩니다. 거의 위에 흰눈 피하는 느낌이긴 해요. 그래서 스퍼트 갖다가 타이밍 좀 잘 잘 잡아주는 게 중요하고, 방금 밀격 피했고, 이런 식으로 좀 거의 플레이. 어, 잠깐 잠깐 잠깐, 꼈어 꼈어 꼈어. 어, 좀 위험해요. 풀피 잘 유지해주면서 거의 어, 어, 에테폼. 그렇죠. 좀 위험하다 싶을 때 에테폼 한 번씩 써줘야 합니다. 그래서 패턴이 상대적으로 좀 위험해 보이긴 하거든요. 네, 일단은 맞습니다. 패턴적인 부분에서 지금, 오, 그러니까 대부분의 패턴들을 쉘터로는 댕감이 안 되는 걸로 다 확인이 됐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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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공간이 많이 한정적이거든요. 잘 피해줘야 합니다. 그래서 요거 포탈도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요런 것들도 활용할 수 있으면 해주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해요. 아, 밀격. 오. 나는 최대한 잘 피하면서 발판도 갑자기 분해해버리기도 하거든요. 요렇게 좀 안전지대 잘 찾아와줘야 합니다. 안전지대에 대한 범위는 확실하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그것만 좀 잘 하면서 하면 될 것 같기는 해요. 문제가 있다면은 깜빡깜빡거릴 때 이거 일단 피해주고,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패턴적인 거가 좀 상당히 빨라요. 반응이 빨라야 됩니다. 퇴직업인 입장에서는 크게 어렵지는 않은데 약간 좀 조심하면서 싸워주는 게, 오, 즉사. 즉사 범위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. 거의 오른쪽 아래에서 대부분 딜을 할 것 같긴 해요. 깜빡깜빡거릴 때 또 한 번씩 유도해주고 하고 스퍼트랑 이렇게 활용해주면서 거의 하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이러면은 거의 끝이네요. 네. 어, 끝 아닌가? 음, 끝났죠. 아니 왜 끝난 다음에도 자꾸 표적질을 해가지고 깜짝 놀래게 해. 이렇게 하면 클리어가 됩니다. 네, 그래서 스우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. 기존의 이제 보스랑은 좀 많이 느낌이 달라지긴 했습니다. 훨씬 더 낙하물 억가보다는 이제 보고 피하는 그런 쪽이 좀 더 많이 준비가 되었어요. 일단은 한 번 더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서 쭉 피해주면서 바닥에도 막, 어, 전류방출 개시 이거 조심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전류방출 개시 보이면 이제 위점 이연텔로 대비해주시면 됩니다. 요거 할 때 요거 저거 깜빡깜빡거리면은 이렇게 좀 피해주시면 좋고요. 바닥에 지뢰 생기기 때문에 일부러 밟아서 터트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안 가도 되는데 지뢰 요거 또 좀 조심해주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또 이렇게 해서 거의 음, 딜 포지션은 음, 약간 가운데서 결국 딜은 하긴 해야 돼요. 그리고 이펙트 당연히 줄여서 좀 패턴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스퍼트로 저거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으. 하고 위점을 거의 활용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기는 해요. 그런 부분에서 전류방출 개시 위점 이연텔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안 죽어요. 저기 즉사 딜이더라고요, 보니까. 일단은 쉘터로 일 패에서 막히는 패턴은 크게 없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웬만하면 뭐 심하게 말뚝기만 안 하면 될 것 같긴 해요. 주요 패턴들 위주로만 피하면 되는데 이게 채비당 오십 퍼센트 폭발이라서 아프기 때문에 조금만 주의해 주시고 거의 요쯤에서 좌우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딜을 하면 될 것으로 봅니다. 깜빡깜빡거릴 때 이렇게 스퍼트로 한 번씩 이동해주면 되고요. 전류방출에서 위점으로 이렇게 해서 뛰어주시면 됩니다. 중간에 스턴 안 맞게 조심하세요. 방금 전에 스턴 때문에 죽을 뻔했는데 스턴을 맞지 않도록 주의해주는 게 상당히 필요해 보입니다. 그럼 그래서 이 패부터는 이제 거의 오른쪽 구석에서 딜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스우가 처음에 위에 있거든요. 그게 좀 짜증나는데 그래도 뱀의 입장에서는 딜 편하게 하려면은 오른쪽 아래로 유도하는 게 좋습니다. 이쪽으로 유도하고서 딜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계속 피해줘야 되고요. 저 교차 지점에 찍혀버리면은 스턴에 걸려가지고 불편합니다. 텔포로 내려올 때까지는 딜을 잠깐 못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스우가 밀격이 아예 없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밀격 정도는 또 피할 수 있는 위치를 잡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, 깜짝이야. 어, 붕 뜨는 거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. 붕 뜨는 패턴 있고 저거에 닿고 있으면 또 저게 있어가지고 아파서 요거 표기, 표식 생기면 아 저기에 맞으면 안 되네. 저거 스우가 가운데에서 그 표식 생기는 걸 맞은 다음에 조금 지나면 붕 날리네요. 그래서 요걸로 스퍼트로 피해주고 아 요거 이거 표식 방금 위텔로 피했습니다. 일단은 요 포격이 계속 발생합니다. 그래서 제자리에 일단 있지 못하게 해요. 하고 어, 아, 오, 즉사할 뻔했다. 조심해야 합니다. 어, 뭔가 bind 걸렸는데? 약간 묶는 패턴도 있는 것 같아요. 이것저것 패턴이 위협적인 게 많습니다. 어, 으, 아, 에, 죽었다.
일단 조심해야 합니다. 일단 여기 쪽으로 부활시키니까 웬만한 즉사를 연달아 맞지는 않을 거예요. 우측 하단에서 딜을 하되 패턴에 대해서는 좀 대비책을 잘 세워놔야겠습니다. 생각보다 피해야 될 게 많다. 어. 자, 일단 스퍼트로 타이밍 좀 잘 잡아주고 밀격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. 화려한 데 비해서 그러니까 연타만 안 맞으면 되는 것 같긴 해요. 거의 약간 듀켈 상대하는 느낌도 없잖아 있습니다. 듀켈처럼 좀 제자리에 가만히 있는 거는 좀 힘들고 이동을 주력으로 좀 해주면 좋아요. 헬포거리는 부스트 정도는 써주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. 아, 일단은 이렇게 해서 좀 이동하면서 안전하게 플레이합시다. 위로도 가끔씩 올라가 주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해요. 그러면 부분에서 자, 여기 위아래 왔다 갔다 하려면 부스트 있어야 합니다. 옐로우라는 안 켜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방식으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